안녕하세요. 하우징 크리에이터 최슬기입니다. 올해 인천에서 새로운 바람을 불러일으킬 계양 롯데캐슬 파크시티에서 인사드립니다. 근데 제가 보니까 이 입구에서부터 모델하우스 규모가 어마어마한데 저와 함께 견본주택 안으로 들어가 보실까요? 어, 벌써 누군가 와 계세요?
슬기 씨, 왜 이렇게 늦었어요?
음, 조금 둘러보다가.
네.
<laughs> 아니, 근데 놀부님은 어쩐 일이세요?
저는 인천 계양에 롯데캐슬이 들어선다고 하는데 빠질 수가 있나요?
어.
제가 무조건 나와야죠.
아, 그렇죠.
특히 이제 견본주택 볼 때는 이 뭐 봐야 될지 굉장히 헷갈리잖아요.
아, 네.
근데 제가 뭘 봐야 되는지 하나하나 여러분들께 중요 포인트를 꼽아드리려고 이렇게 나왔습니다.
맞아요. 아, 너무 좋네요.
네.
사실 우리가 집을 고를 때 정말 신중하게 고려해야 될 상황이 많잖아요.
네.
우리 놀부님이 짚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, 그러면 저희 어떤 부분을 먼저 조금 짚으면 좋을까요?
이 집을 알아보실 때 이것저것 고려할 부분이 굉장히 많죠.
음.
근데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바로 미래가치.
네. 아, 미래가치.
예, 미래가치가 아닐까 생각합니다.
네.
제 옆에 보이시나요?
아니, 저도 안 그래도 신경이 쓰였는데 아까부터 이 대형 역기둥이 너무 떡하니 있어서 와, 이거는 지금 교통가치가 너무 좋다라는 게 한눈에 보였거든요.
네.
인천 일 호선 작전역 밑으로 한 세 가지 정도 있는 것 같은데요.
네, 맞습니다.
오.
저도 오랜만에 이렇게 많은 노선이 지나가는 역기둥을 보는 것 같습니다.
음.
이 계양 롯데캐슬 파크시티에 인접해 있는 이 작전역은 서울 이 호선 연장과 더불어서 이 지티엑스 디, 지티엑스 이 노선의 수혜를 직접적으로 받는 후강 지역이라고 볼 수 있어요.
네. 네. 지티엑스 D랑 E는 저도 알고 있어요.
네.
이 지난달 정부가 신설사업 계획을 발표하자마자 집값이 막 떠들썩했잖아요.
네. 네, 잘 알고 계시네요.
음.
특히 발표되니까 이 계양의 거래량이 상당히 많이 올라온 모습을 보여줬습니다.
네.
자, 정부가 일월 달에 교통 분야 삼 대 혁신 전략으로 이 지티엑스 D, E, F 신설 사업 계획을 발표를 했습니다.
음.
그 중에 제일 예, 눈여겨볼 노선인 지티엑스 D는 이 서울에서도 유동인구가 제일 많은 곳들을 다 꿰고 있어요.
아, 그렇군요. 이 지티엑스 D 노선은 서울 디지털 산업단지인 가산, 그리고 이 호선 라인인 신림, 그리고 사당역을 비롯해서 뭐 삼 대 업무지구인 강남, 삼성, 잠실까지 뭐 인구 유입이 계속되는 노선이라고 할 수 있잖아요.
음. 네, 이 저희 사업지하고 가까운 이 작전역은 지티엑스 D 라인 중에서도 일 단계 구간입니다.
네.
그렇기 때문에 정부가 빠르게 예타 통과 추진을 계획하고 있으니까 기대가 돼요.
오.
이렇게 D노선이 완공이 되면 뭐 강남까지 삼십 분 내로 뭐 이동 가능하겠는데요.
네, 맞아요.
거기에다가 빠르게 수도권까지 접근이 가능하니까 아무래도 다들 기대하시는 데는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.
네.
음.
보통 이런 이 수혜 지역들을 가리켜서 지티엑스 효과라고 얘기를 많이 합니다.
네.
근데 이 계양 롯데캐슬 파크시티는 지티엑스 D뿐만 아니라 이 디엠씨, 연신내, 평창, 이렇게 강북, 서울의 강북 지역까지도 딱 연결시킬 수 있는 지티엑스 E 라인까지도 지나갈 예정입니다.
음? 이 계양에서 강남을 잇는 것도 너무 메리트 있는데 이 강북권역도 같이 이용 가능하다고 하니까 아니 여기 인천 맞나요?
네.
다른 동네인 것 같은데요?
네, 완전 신세계죠.
<laughs> 음.
이 지티엑스 호재뿐만 아니라 이 서울 지하철 이 호선 연장도 추진 중에 있으니까 기대야, 기대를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
교통 호재들이 정말 많이 쏟아지는 인천 계양구에 들어서는 계양 롯데캐슬 파크시티. 자, 저를 더 놀래켜줄 것들이 많이 있다고 하니까요. 여러분들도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면 저희 한번 작전역 얘기를 다뤄봤으니까 이제 한번 지역도를 보면서 얘기 한번 들어보러 가볼까요?
지역도 보면 더 깜짝 놀랄 거예요.
네.
놀랄 준비 되셨나요?
됐습니다.
가시죠.
<laughs>
슬기님, 한 번 더 놀라실 준비 되셨나요?
어, 이미 저는 교통호재에서 너무 많이 놀라서 뭐 더 이상 놀랄 거 없을 것 같은데요?
네. 있어요. 힌트 하나 드릴까요?
오, 네.
힌트는 단지 이름에 있어요.
저희 단지 이름이 파크시티니까 어, 근처에 뭐 공원이 많은가요? 뭐, 그, 어, 그거는 그렇게 대단한 건 아닌 것 같은데.
그냥 공원 아니에요.
어, 그냥 공원이 아니에요?
예.
어.
축구장 열한 개 크기의 어마어마한 대규모 공원이 바로 단지 앞에 만들어집니다.
와, 축구장 열한 개요? 크기가 어마무시한데요?
근데 해당 사업지는 이 도시개발 사업 구역으로서 지도를 보시면 해발 이백팔십칠 미터, 예, 천마산이 뒤에 위치를 하고 있고, 또 산과 그 단지 사이에도 지금 막 빗금 쳐져 있죠?
네. 음? 네. 음.
거기가 바로 이제 대규모 공원이 되는 겁니다.
아니, 그러면 창문을 열면 넓디 넓은 이 공원뷰가 보이는 거고요.
네. 네.
거기에다가 이 공세권이라고 하니까 말 그대로 진짜 자연환경은 제대로 누릴 수 있겠어요.
네, 산과 공원 이것뿐만 아니라 이 천마산 둘레길, 그리고 천마산 물놀이장도 있기 때문에 여름만 되면 어떻습니까?
네. 음, 너무 좋네요.
예, 애들이 막 설레고 기대하는 그런 단지가 될 수 있다는 거죠.
그러니까요. 굳이 여름이 아니더라도 뭐 봄에는 봄바람도 느끼고 또 겨울에는 그 설경 풍경도 보면서 너무 그쵸.
어, 설명 좋다.
진짜 여러 가지를 다 즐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상상만 해도 너무 좋네요.
네. 네. 그리고 저희는 이 공세권뿐만 아니라 학교들도 단지와 가까이 있습니다.
음, 네.
자, 지도를 보시면 학교가 정말 많죠. 효성 서초, 북인천 여중, 명현초, 효성초, 효성중, 모두 다 도보권으로 이동이 가능하고 일 킬로미터 이내에 명현중, 효성고, 경인교대 인천 캠퍼스까지 예, 위치해 있기 때문에 학군 역시 매우 우수합니다.
음? 와. 아이를 키우시는 분들이라면 안심하고 있을 수 있겠어요.
또 학교뿐만 아니라 효성도서관과 계양구청 학원과도 가까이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우리 아이의 교육 환경이 더욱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.
음.
또 사업지 인근으로는 홈플러스, 이마트, 롯데하이마트, 작전시장, 계산시장, 씨지브이, 대형병원 등이 모두 어우러져 있기 때문에 이용이 편리하고 또 근처에 청라지구가 있어요.
네.
이 청라지구 생활권도 가깝기 때문에 공유가 가능하죠.
음. 네. 음?
그래서 이 인천 계양 롯데캐슬 파크시티는 그야말로 인프라 부자 단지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.
인프라 걱정은 진짜 하나도 안 해도 되겠네요.
네, 맞습니다.
그러면 저희 교통 환경도 빠질 수 없을 것 같은데요?
교통이 중요하죠.
그쵸.
예. 일단 단지 인근에 효성서 비알티 그리고 명현초 비알티가 위치해 있기 때문에 청라와 서울 강서구까지 이동이 편리하고 또 지도를 보시면 아까 제가 말씀드린 이 지티엑스 디 이와 서울 이 호선 연장까지 예정이 돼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 작전역은 쿼드러플 역세권으로서 우리 단지가 이 작전역에 근접해 있습니다.
음. 네. 어. 음. 네. 음.
또 단지 바로 앞에 봉오대로와 경인고속도로 서인천 아이씨, 부평 아이씨를 통해서 이 광역교통 이동까지 모두 다 편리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.
저도 경인 아이씨에서 바로 빠져나와서 왔는데 진짜 확실히 가까이 있어서 뭐 여러 가지 이동이 편리하더라고요. 서울에 직장이 있으신 분들이나 근처 부평 산업단지, 아이에이치피 도시 첨단 산업단지에서 출퇴근하시는 분들이라면 참고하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확실히 입지 설명을 들으니까요. 이제는 단지도를 더 자세히 보고 싶은 마음이 간절합니다. 아, 저희 한번 보러 갈까요?
네. 네, 가시죠.
네. 놀부님, 어디 계세요?
저 안 보여요?
어, 아, 안 보이는데?
저 여기 세, 손!
아니, 모형도가 <laughs> 너무 커서 안 보여. 집에 가신 거 아니죠?
아, 집에 왜 가요?
<laughs> 아니, 진짜 이 정도 규모면, 아니, 메가 대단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것 같아요.
네. 네. 이렇게 큰 단지 본 적 없죠.
없어요, 없어요.
아마 인천 계양에도 이 정도 대단지 나오기 정말 힘들고, 계양 롯데캐슬 파크시티는 인천광역시 계양구 효성동 백일 다시 이십일 번지 일원에 위치를 하고 있고, 이 공급 규모는 지하 이 층에서 지상 최대 이십육 층 이십 개 동으로 대규모 단지를 자랑한다고 합니다.
어. 네. 우와.
네.
와, 그러면 평형들도 다양할 것 같은데 어떻게 구성되어 있죠?
이 가족 유형에 맞게끔 모두 즐길 수 있는 인기 평형들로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팔사 제곱 A, B, C, D, E, F까지 총 여섯 개의 타입이 알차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
와, 상품 타입들도 정말 많네요. 요즘은 이 가족 구성원의 라이프스타일에 따라서 공간을 굉장히 우선시하잖아요.
네.
그래서 이 여러 타입들을 보면서 둘러보는 또 골라보는 재미가 있겠어요.
네, 다양한 뭐 평면도 평면이지만 더불어서 이 모든 타입의 거실을 한번 보시면 전부 이 남향 배치란 말이죠.
네. 그러네요.
이것도 굉장히 인상적입니다.
자, 이 모형도 한번 자세히 한번 볼까요?
네.
단지를 딱 보면 어떤 느낌이 드세요? 한눈에 봐도 좀 푸릇푸릇한 게 느껴지시지 않으세요?
오, 맞아요. 확실히 다른 곳보다 훨씬 더 푸릇푸릇하고 뭔가 나무도 많은 것 같고 그런 느낌이 들어요.
네. 그게 이유가 있어요. 이유가 뭐냐면 일반적인 아파트들은 조경 면적이 약 이십 퍼센트 정도입니다.
오, 네. 음? 네.
근데 이 계양 롯데캐슬 파크시티는 약 삼십팔 퍼센트나 조경 면적입니다.
네. 오, 삼십팔 퍼센트.
거의 두 배죠. 그러다 보니까 푸릇푸릇한 느낌이 바로 보이는 거예요.
그러네요. 어. 네.
게다가 이 조경이 이십삼 년 아이에프 어워드 본상에 빛나는 이 롯데캐슬의 조경 브랜드 그린바이 그루브, 이게 적용이 돼서 남다른 수목과 정원 공간을 자랑합니다.
음. 음? 우와. 네. 네. 보니까 입구 정원부터 뭐 중앙 광장에다가 뭐 수공간, 그 다음에 포켓 정원, 그리고 산책로도 굉장히 잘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.
또한 이 지상에 차가 안 다니는 그런 단지입니다.
음.
그러다 보니까 산책을 여러분들이 마음 놓고 즐길 수도 있고 아이들이 놀기에도 걱정이 전혀 없는 그런 단지입니다.
네. 그리고 또 이쪽을 보시면 이 대규모 단지에 걸맞게 뭐 근린 생활시설이나 뭐 상가들까지 굉장히 다양하게 들어설 예정인데요.
네.
어, 다양한 브랜드가 입점이 완료되면 이 단지 안에서의 생활이 더 풍부해지겠어요.
네, 나중에 되면은 이 모든 게 다 단지에 갖춰져 있기 때문에 아파트 밖으로 나갈 일이 전혀 없으니까 안 나가고 싶을 것 같아요.
음. 아, 그러네요. <laughs> 아파트 안에서만 다 해도 될 것 같아요.
네. 네.
늘보님, 근데 이렇게 큰 대단지에 들어서는 여러 가지 커뮤니티 시설도 분명히 좋을 것 같은데 너무 궁금하거든요.
네. 궁금합니다.
저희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까요?
가시죠.
여러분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. 계양에서는 볼 수 없었던 특화 커뮤니티 시설이 있다고 합니다. 여러분 스트리밍 시네마 공간이 이곳에도 있는 거 알고 계셨나요?
맞습니다.
어.
이 계양 롯데캐슬 파크시티에서 만나볼 수 있고요. 입주민 전용 공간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입주민들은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.
와, 요즘 아파트 이 커뮤니티 시설이 점점 진화한다고는 들었는데 단지 안에 스트리밍 시네마 공간이라니 너무 낭만적이에요.
네.
인기 있는 영화들 멀리 나가지 않고 바로 볼 수 있겠어요.
네, 정말 좋죠.
음.
그뿐만이 아닙니다. 이 롯데캐슬 하면 유명한 엘 다이닝 카페, 그리고 마치 호텔 로비를 연상시키는 엘 라운지까지 있기 때문에 이 특화 커뮤니티 대표 삼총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
와. 야, 대표 삼총사 너무 좋네요.
네, 이 단지는요, 캐슬리안 센터 에듀, 그리고 캐슬리안 센터 스포츠가 있습니다. 자, 먼저 캐슬리안 센터 에듀는요, 작은 도서관, 독서실, 일 인 독서실, 키즈 카페.
음. 네. 음.
키즈 카페가 중요하거든요.
진짜 너무 좋네요.
예, 애엄마들은 키즈 카페 있는 아파트 찾아다녀요. 요즘에는 그렇습니다.
그쵸, 그쵸. 맞아요.
그래서 이 에듀 굉장히 중요한 공간이고요.
음.
두 번째로 캐슬리안 센터 스포츠가 있어요. 어디든 내가 내 집 앞에서 골프 칠 수 있고, 사우나 즐길 수 있고, 운동할 수 있고, 예, 건강한 단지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
음. 음. 그러네요. 확실히 이 단지 내에서 여러 가지 생활을 다 즐기실 수가 있어서 여러분들도 이 커뮤니티 시설 모두 누려보셨으면 좋겠습니다.
자, 이렇게 우리가 계양 롯데캐슬 파크시티에 대해서 대략적인 입지 설명과 커뮤니티까지 딱 둘러봤고요.
음. 네. 네.
다음 영상이 진짜 중요한 엑기스 영상.
아, 그쵸, 그쵸. 아무래도 내부가 어떻게 생겼는지를 봐야 되니까 다음 영상이 준비되어 있으니 여러분들 유니트를 구경할 수 있는 영상도 놓치지
맞습니다. 마세요.